네, 안녕하세요. 프리디아나 대표원장 추주희입니다. 저희 샵은요, 윤곽관리하고 문제성 피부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에스테틱입니다. 프리디아나를 제가 이름을 만들게 된 계기는요, 그 프리미엄, 그 다음에 최초의 최고의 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디아나는 건강한 여신의 이름을 따서 디아나를 만들었는데요. 그래서 프리디아나입니다. 그래서 모든 건강한 아름다움에 제가 그 목적으로 프리디아나라는 이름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 문제성 피부를 접하면서 좋은 제품을 찾고 또 찾고 하다가 제가 이제 아는 원장님 소개로 CIVASAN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었고요. 이 브랜드의 어떤 전문성이나 이런 부분들이 목표하는 우리 문제성 피부 고객님들께 분명히 좋은 어떤 작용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적극적으로 문을 두들기고 <laughs> 찾아왔습니다. 교육도 너무 좋았고요. 어떤 이 제품이 무조건 좋다라는 이런 교육이 아니라 이제 메커니즘, 피부가 어떻게 작용하고 이 제품을 썼을 때 어떤 부분이 좋은지 너무 상세하게 설명을 들을 수 있어서 제가 그 내용대로 그대로 고객님께 전달을 해주게 되면 고객님의 신뢰도도 많이 쌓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제는 사용했던 화장품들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다. 그러니까 화장품과의 의약품의 결합이 된 어떤 전문성 있는 화장품이다. 그냥 화장품이라는 말을 쓰기가 좀 그렇고 그 제약급 부스터, 차별화된 게 다 와닿았어요. 교육을 들으면서 와닿았고, 그다음에 이 제품이라고 하게 되면 제가 좀 자신 있게 고객님들께 약간 어필할 수 있다, 임팩트가 있는 제품이다 해서 교육을 들으면서 내내 저희 이제 문제성 피부들 고객님들 떠올리면서 <laughs> 이분한테 이거를 해줘야겠다 저걸 해줘야겠다 하면서 너무 좋은 교육이었습니다. 오늘 모든 그 교육 내용이 다 좋았고 개개인의 발삼도 좋았고 다 좋았지만, 시조피린을 아까 이제 데모를 했을 때 어느 원장님 얼굴이 갑자기 환해지는 게 또 확 느껴졌거든요. 너무 환해지는 걸 보고 아, 이건 내 얼굴에 꼭 해봐야겠다, 예, 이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처음 뵀지만 지주리 소장님께서는 제가 그래도 피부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이상의 어떤 스킬을 가지고 계셔서 확실히 딱 와닿았어요. 임팩트, 간단한 설명이지만 귀에 쏙쏙 들어왔고, 그다음에 아, 많은 거를 가지고 계시구나. <laughs> 그래서 좀 친해지고 싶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보고 괴롭혀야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